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13일 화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8시 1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오늘은 저희들이 참깨가 1차, 2차, 3차, 4차 파종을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들깨 2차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 참깨는 보시는 대로 128구에 방금 이렇게 파종을 해가지고 이제 들깨 파종이 끝나면 제가 농합 면역 플러스 1100으로 첫 관주를 할 계획이고, 지금은 들깨를 파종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잠시 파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지금 들깨씨고, 이렇게 128구 파종기로 이렇게 하면 여기 구멍에 3개, 4개, 5개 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종하면 빈 곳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이제 쌓아 놓으면 신디가 이렇게 파종하고 레이어가 저렇게 복토를 합니다. 지금 요 살짝 누릅니다. 지금 살짝 눌렀는데도 요게 지금 딥 깊다. 신디. 요거보다 조금 더 얕게, dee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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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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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h, yung ano lang.
아, small, small.
Half? Oo. Small lang, yung half lang, ganun.
Small press.
Masyado ng mana yan.
No, 깊어. 다시 더 해. 살짝 눌러서 이게 깊이 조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씨들은 자기 그 씨앗 크기만큼만 덮이면 되기 때문에 너무 깊게 덮으면 나중에 뿌리 감는데 또 조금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얕게 덮어야 밑에 뿌리가 많이 형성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뿌리하고 지상부하고 균형을 맞추는데 RTU에서 조금 불리하기 때문에, 그리고 심을 때도 뿌리량이 많은 게 모종이 훨씬 상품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얕게 이렇게 파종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도 4개가 들어갔고, 대부분 이제 뭐 3개, 4개, 4개가 많이 들어가고 혹시 5개도 들어가고 씨앗의 크기에 따라서 그렇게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레이아가 상토를 이렇게 먼저 넣어주면, 레이아 이 복토에 이렇게 파종한 거를 이제 요렇게 상토, pot soil이라고 하는데 영어로 상토를 요렇게 넣어주면 요렇게 눌러서 살짝 눌러서 요렇게 파종을 하고, 그 다음에 레이아가 요렇게 복토를 합니다. 오늘은 손범규 농합육묘장 참깨 세스미 4차 파종, 들깨 2차 파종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